이번에는 물카라 꽃까지 피우기에 대해서 일 편, 이 편으로 나눠 어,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물칼라를 반려식물로 제가 강력 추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예, 그 이유는 단 하나. 바로 초보자분들도 꽃을 좋아하시게 만들고 싶어서입니다. 보통 꽃을 키우려는 분들의 고민은 내가 이 식물을 제대로 키워서 정말 꽃까지 볼 수 있을까 하는 염려입니다. 헌데 이 물칼라는 이 편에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대로만 하시면 아무리 초보자분이라도 꽃을 보는 그러한 환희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, 어, 제가 충분히 이 식물을 키워본 경험 없이는, 음, 자신 있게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입니다. 보통 다른 사람의 서술이나, 어, 재배서에 의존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아무래도 진실성이 없는 그런 내용이 될 것입니다. 제가 몇 년 키워, 키워보았습니다. 그냥 막이요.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자라 꽃을 피워줍니다. 정말 쉽고, 쉽게 꽃을 피워줘서, 어, 너무, 어, 쉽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물론, 어, 이렇게 되려면 이 식물이 갖고 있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야 됩니다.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면, 어, 개각충, 응애, 진딧물, 바이러스, 박테리아 등 병충해가 거의 이 식물이 없습니다. 아, 특히 햇볕이 부족하고 환기가 거의 안 되는 지금 같은 실내에서 삼 개월 이상 있으면서도 진딧물 하나 끼지 않습니다. 보통 환기가 안 되면 입에 잎 뒷면에 응애가 생기거나 아니면 표면 고리진 곳에 납작한 개각충이 보통 낍니다. 아, 그러면 이걸 또 살충제를 살포해야 되거나 아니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있을 경우는, 어, 방균제나 이런 걸 살포해야 되는데 실내에서 상당히 부담스럽죠. 근데 한데 이 물칼라는 그런 게 전혀 없고 야생성이 강해서, 어, 아주 편하다는 것입니다.
아울러서 어, 식물이 어, 특별히 까다롭게 자라지 않습니다. 건조하지만 않는다면 어, 식물이 자, 어떤 장애도 없이 잘 자라줘서 일 년에 한 번 분갈이만 해주시면 특별히 거름을 주지 않고 통풍을 신경 쓰지 않아도 어, 이 식물이 잘 자란다는 그런 아주 좋은 성질을 갖고 있는 식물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이 어, 물카라를 왜 반려식물로 제가 이렇게 강력히 추천드렸고, 또 초보자들도 어, 쉽게 이 반려식물을 키우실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게끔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서 제가 아, 오늘은 물카라를 말씀드렸습니다. 이 편에서는 어, 이 물카라를 그래도 몇 가지 신경 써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아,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구독을 해 놓으시면 제가 올린 정보가 바로바로 파악이 돼서 어, 물카라를 배우시는데 아, 도움이 크게 되실 것입니다. 아, 이상 아, 설명드렸습니다.